네, 어제 주일 말씀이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먼저 이 본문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린 후에 거기에 의미를 말씀드리고 그 의미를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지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서 이 말씀을 전해드릴게요. 말씀 끝에 뭐뭐뭐 하여 형통하였더라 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이 내용의 제목을 붙이자면 형통의 네 가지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 장부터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유다 나라의 종교개혁을 했는지 등장하고 있어요. 종교개혁의 핵심은 두 가지였는데요. 하나는 우상을 없애버리는 것, 또 하나는 유월절 제사, 그러니까 예배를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온 나라의 우상을 없애버리고 온 나라의 유월절 예배를 회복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 일은 어떤 관점에서 진행됐냐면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나의 관점에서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진행하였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십 대에 왕이 됐어요. 하필 아버지 왕은 유다 왕들 중에 가장 악하기로 소문났던 왕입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유다 이 나라들은 주변에 있는 거대 신흥 강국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어요. 북쪽으로는 아시리아, 아수르 제국, 바벨론, 페르시아 제국, 또 남쪽에서는 이집트 제국, 거대한 열강에 휩싸여서 아하스 왕은 주변 나라들 눈치를 보면서 아수르 지역의 왕들에게 잘 보이려고 우상 숭배를 열심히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했지만 주변 나라 왕들에게 잘 보이려고 온갖 우상들을 나라 안으로 끌어들여 왔죠. 그런데 히스기야는 왕이 되자마자 종교개혁부터 시작하면서 그 관점을 자기가 아닌 하나님에게로 갖다 놓고 일을 진행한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게 선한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게 옳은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게 겉과 속이 같은 일인가? 이런 관점으로 일을 진행한 것입니다. 말씀은 이어져요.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왕으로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일의 중심에 뭐가 있냐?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과 율법과 계명 중심으로 행하는 관점과 태도가 들어가 있었던 것이죠. 또 말씀이 이어져요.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왜 숨바꼭질 저 둘째 아이와 하는데요. 찾아봐라 하고 소파 뒤에 제 얼굴만 파묻고 숨어 있어요. 그러면 제 둘째 딸이요, 저의 몸통과 엉덩이를 보고 키득키득키득 하면서 달려와서 끌어안고 찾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왕으로서 행하는 모든 일을 신앙의 관점으로 진행하면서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숨바꼭질과 다르게 하나님은 숨어 계시지 않습니다. 만나려고 하면 만날 수 있고 찾으려고 하면 찾을 수 있는 분이십니다. 문제는 우리들이에요. 우리들이 눈이 멀고 귀가 어두워서 하나님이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것이죠. 이 우리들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찾고 찾아야 합니다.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이 일에는 하나의 마음이 필요해요. 제가 이거 빵 반죽 발효기에 넣어놓고 녹화 들어왔는데요. 어, 시간을 보니까 야, 이게 간당간당 하더라고요. 그때 마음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야, 빵 반죽 다 해놓고 이거 촬영 다음에 할까? 또 하나는 아니야, 지금 십이 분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 빨리 녹화해야지. 자, 이 두 가지 마음이 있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마음이 하나로 집중됐습니다. 아, 빨리 찍어야겠다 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찍고 있겠죠. 만약에 그 속에 빨리 찍어야겠다 마음 속에 계속 다른 생각이 끼어들어 있다라면 산만해질 겁니다. 일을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없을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히스기야는 그런 식으로 마음이 두 개로 나뉘어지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의 마음, 한 마음으로 일을 진행한 것입니다. 집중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를 성경은 이렇게 보고합니다. 형통하였더라. 자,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에게 네 가지로 의미 부여하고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형통의 네 가지 원리죠. 결론이 형통하였더라 라고 끝났잖아요. 성경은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이 진리의 말씀이에요. 어제 형통했던 것은 오늘도 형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가졌던 신앙 태도와 관점, 그리고 거기에 이어지는 형통은 그대로 원리를 우리에게 가지고 온다라면 우리에게도 같은 형통의 원리로 적용이 될 것입니다. 하나씩 다시 살펴볼게요. 앞에 드렸던 말씀이에요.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종교개혁을 이야기하잖아요. 우상을 없애버리고 예배를 회복한 거예요. 그 일을 행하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이게 첫 번째 원리예요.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으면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를 없애버릴 때, 그러니까 하나님만 사랑하려고 할 때 이 일 진행을 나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라고 써 있잖아요. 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인가? 아, 내가 볼 땐 요게 좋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도 이게 좋은 것인가? 이걸 체크해야죠. 정의, 내가 볼 때는 이게 옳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도 옳은가? 나의 정의가 아니고 하나님의 정의예요. 사실 구약 성경에서 정의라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할 때 정의가 성립이 돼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냐 이거예요. 하나님을 내가 만만하게 생각하지는 않냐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 대접해드리고 있는가, 이걸 체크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의로운가, 이 질문에 대답하는 거예요. 또 진실함이 써 있잖아요. 진실함의 핵심은 겉과 속이 같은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선대 왕은 겉과 속이 달랐어요. 속으로는 하나님을 섬길지는 모르나 겉으로는 우상숭배했잖아요. 그러면 우상숭배한 겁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봐요. 결혼 생활을 하는데 내가 속으로는 배우자를 사랑해. 근데 겉으로는 다른 이성과 함께 놀고 다녀. 이렇게 하면 그거는 진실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치팅이잖아요. 하나님에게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진실한가, 여기에 대답하려면 내가 겉과 속이 같은가라는 질문에 대답해 봐야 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 원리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중간 부분에 보면 히스기야는 왕으로서 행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 좋아하시는 일, 하나님께 옳은 일, 하나님께 진실된 일, 이걸 할 때 하나님을 찾았어요. 자, 저의 경우를 예로 들어볼게요. 저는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진행 중이죠. 선교적 교회 개척 중이에요. 새로운 교회론을 가지고 한국교회 전반적인 교회론이 뒤집어져서 그걸 통해 이십일 세기 선교의 과제들을 더 적극적으로 수행하려고 하는 소명을 수행 중이에요. 근데 때로 이걸 수행하다 보면 주객이 전도될 때가 있어서 제가 하나님보다 앞설 때가 생겨요. 그때 제 주변 사람들이 알아요. 야, 목사님 좀 교만해지신 것 같은데? 다행히 저에게는 이걸 전달해주는 아내가 있어서 늘 성령의 음성으로 받아들이고 계속 자기 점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이라 할지언정 그 일을 진행할 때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기도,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잖아요. 이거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기도를 내가 하려고 할 때도 하나님 찾는 거예요. 전도, 이거 하나님 좋아하시잖아요. 그럼 내가 어, 누군가를 전도하려고 접근한다. 그것도 하나님 찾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 저 기도하는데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 저, 저기 저 사람에게 다가가는데 주님 예비된 심령이 해, 되게 해주시고 복음의 씨앗이 잘 전달되고 심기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일일지언정 하나님 찾으며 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모든 일을 하나님 찾으며 하는 거죠. 저는 이것을 예수 중심, 기도 중심, 사명 중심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야, 이게 예수님을 위한 일인가? 이렇게 예수 중심으로 체크해보고 모든 일의 시작과 진행과 끝을 기도로 하면서 기도 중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며 내가 지금 이 일을 했을 때 이게 천국 가서 상 받을 일인가? 이렇게 질문하며 체크하며 하나님을 찾고 찾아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원리는 한 마음으로 행하는 거예요. 이거 다른 말로 하면 집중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팔 절에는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이렇게 써 있죠. 두 마음을 품은 자는 정함이 없는 자로서 하나님을 쉽게 떠나는 사람들입니다. 정함이 없는 마음에 대해서 잠언에서도 나오는데요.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요거 두 구절 연결하면요, 두 마음을 품은 자는 정함이 없는 자이고 정함이 없는 자는 곧 미련한 자입니다. 성경에 흐르는 전체적인 맥락을 살펴보면 이 사람은 또 게으른 자 혹은 악한 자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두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 앞에 게으르고 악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지런한 것은 집중하는 겁니다. 마음을 나뉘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마음이 나뉘어진다라는 것은 하나님 이외 다른 것들이 계속 내 마음에 기웃거리는 겁니다. 시험에 빠지지 않으려면 깨어서 기도하면서 예수께 집중해야 됩니다. 저는 요 한 마음을 품었다, 요것만 보면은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네, 이 사람입니다. 예전에 처음 세상에 금메달을 탁월한 기량으로 따면서 알려졌을 때 이비에스 방송 중에 이런 인터뷰가 있었죠. 저는 이 장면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제가 한번 흉내 내볼게요. 어허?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몰라요. 날짜도 모르고요. 저는 그냥 수영만 해요. 어허? 어허? 제가 요거 요대로 수영 대신에 예수님만 따라가요로 바꿔서, 예수님 따라가기로 바꿔서 다시 읽어볼게요. 어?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도 몰라요. 날짜도 모르고요. 어허? 저는 그냥 예수님만 따라가요. 어허? 이런 게 한마음이에요. 고도로 집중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내 마음을 예수에게서 멀어지게 합니까? 그거 극도로 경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일에 매사에 집중하는 것이 한마음을 품는 태도입니다. 끝으로 형통의 네 번째 원리는 말씀에 묶여서 사는 거예요. 이십일 절 보니까요, 율법에나 계명에나 이렇게 써 있잖아요. 요게 하나의 관용 표현이에요. 구약에서는 십계명을 가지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내 삶, 삶의 현장에 실행을 하냐라는 관점에서 율법이나 계명이나 이렇게 불렀었어요. 요거 군인을 예로 들어볼게요. 군인은 명령에 묶여서 삽니다. 아무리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가 하고 싶은 다른 일이 있어도 명령이 주어지게 되면 그 명령에 자기의 생각과 몸을 다 복종시켜서 행해야 돼요. 이런 게 명령에 묶여있는 존재의 모습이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말씀에 묶여서 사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만 따르면서요, 이 예수님의 말씀에 묶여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다른 길로 가지 않는 것이죠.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하나님 말씀에 묶여 있는데 자꾸만 이 묶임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는 자아가 있다면 그 자아를 죽이는 것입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까요? 늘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늘 내 일과에서 말씀이 어떤 의미로 적용되고 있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자기 부인을 하고 있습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까? 자, 이렇게 네 가지 형통의 원리였습니다.
벌써 올 한 해가 얼마 안 남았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이 따뜻한 쇠타를 꺼내 입으면서 느꼈어요. 어, 한 해가 끝나가고 있구나. 지난 한 해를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와 성장이 있었습니다. 우리 슬슬 준비하십시다. 한 해를 점검하면서 마무리를 잘 준비하십시다. 내년에 또 새롭게 도전하기 위해 잘 축적하고 비축해 둡시다. 영의 양식을 먹고 마시고 하나님 앞에 형통의 네 가지 원리를 가지고 도전하며 준비해 보십시다. 청라, 검암, 김포, 불로동, 파주 지역에서 이제 십일월 말까지 선교적 교회 개척 연습을 마치고 모이려고 하는데요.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기도하다가 중간 점검을 좀 해야겠다. 우리 십일월 십오일 날 웨이크업에서 또 만나서 대화하십시다.